어이,
가슴에 딱 붙이고 천천히 누워.
어이. 가슴에 척. 어, 서려고 해. <laughs>
슝.
어, 나 좀 받쳐줘. 자,
고개 잠깐 들어.
어, 어, 어때?
내가 고개 들어. 됐다. 뀨.
뀨.
이제 팔 자리 잡아주면 돼.
팔 어떻게 잡아줘, 근데? 이게, 어.
팔 이거 손목 이렇게 돼 있으니까 한번 탁 펴주고 좀 더 아래로 내려. 얘 배랑 얘 배꼽이랑 그대 배꼽이 맞으면 딱 맞는 것 같아.
우리 서로를 이렇게 잡아서,
몸을, 몸을 잡아서 내리면 돼. 괜찮아. 어, 잡아서 슉 내려. 슉, 좋았어. 그래서 이제 팔목 잡아주고 팔목만 딱 세워서 해주면은 이렇게 잡아주면
어, 이렇게,
지가 일어날 거야. 엉덩이 내 눌러주고.
이렇게.
서로야.
서로, 서로, 우리 서로,
오, 든다 든다. 서로야.
서로, 서로. 엄마 면적이 너무 좁아? 서로야, 우리 서로, 응, 우리 서로 있나봐요.
할 수 있어. 서로 할 수 있어.
일어나 보세요. 옳지.
오, 든다 든다.
아이고, 이뻐라.
우와, 이쁘게 들었다.
아이고, 이 팔을, 어,
팔 그대가 해줘. 응, 세워줘. 옳지.
그렇지. 아, 서로.
오, 잘한다.
알지.
한 번 더.
알지. 아, 아, 엄마 알겠어.
한 번 더. 흡!
알지.
할 수 있어.
아이고, 서로. 아, 서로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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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팔이 내려갔어. 아, 팔이 내려갔어. 어, 어이, 알지. 아, 알지. 아, 아빠 시선 좀 끌어주세요. 아, 내가 할게. 아, 아, 자, 서로 이거 봐. 우와, 뱀이 소리 내지?
<laughs>
아, 아, 여기 뱀 있네, 뱀 있네. 아이고, 귀여워.
오, 엄마가 보이네.
아이고, 아, 우리 서로 너무 예쁘다.
엄마가 다 보이네.
옳지. 오, 여기 뱀 있네. 아, 뱀 같이 따라가자. 따라가자, 따라가자. 아이고, 따라가자. 따라가자. 뱀이랑 같이 여행하자. 딴딴딴딴. 아, 웃는 거 봐.
와, 웃는다.
아, 옳지.
손수건 치워버려.
어, 우리 서로, 오, 보고 있죠? 엄마 보고 있죠요? 오, 쭈쭈쭈쭈. 옳지. 아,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고개 들자.
옳지.
와, 든다.
옳지. 어, 팔 조심. 아, 아이고.
오.
아이고, 대단해. 아, 우리 서로 너무 예뻐요. 여기 있어요. 아, 이마 여기 있어요. 옳지.
<laughs> 잉.
아. 어, 어, 꺽했다. 꺽했다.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이제 힘들어. 응, 응. 힘들어하는 거지?
응, 그럼 팔 빼줘. 그냥 팔 펴줘.
응, 아이고.
싹 펴주면 이제 쉬어, 지가.
아이씨, 아이씨. 짜짜, 응, 응.
응, 쉬어, 쉬어.
이렇게, 이렇게.
살짝 깨웠네, 살짝.
아, 아, 그랬어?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서로 쉬는 얼굴도 너무 귀엽네.
잘했어, 잘했어. 아이, 잘했어. 아이, 잘했어. 웃어서 너무 예뻤어. 아이고, 우리 서로 이뻐요. 이뻐. 이뻐, 이뻐. 응. 응. 버둥버둥. 응, 버둥버둥버둥. 일어나 볼 테야?
한 번 더 시켜.
아씨.
한 번 더 시켜. 팔, 팔 세워. 샵. 딱.
여기도? 이렇게.
엉덩이 잡아주면 돼.
응.
서로야. 이, 금방 인형 어디 갔어?
서로. 어, X. 서로.
우! 서로야, 이거 봐봐.
아이고.
우!
아이고. 아.
우!
아이고.
엄마 보이네. 엄마 때리자.
아. <laughs>
뱀이 엄마 공격한다.
와. 아. 뱀이 엄마를 들이다니 속상해. 우리 서로 속상해.
와, 엄마 머리 공격하니까 소리 되게 맑다. 땅땅땅땅땅땅땅.
내 판이 너무 조그만가? 엄마 그래서 어디가 어디 가서 이렇게 딸리는 그런 흉통은 아니니?
<laughs> 용동. <laughs>
음, 쉬고 싶어.
아, 아, 아. 봐봐봐봐봐봐.
아바바바바 바바바바바바.
이 자세가 편해. 나 나중에 너 뒤집고서 쉬고 싶을 때 이렇게 해야 돼. 알았지? 들고 싶어 또?
일어나 볼 테야? 일어나 볼 테야? 힘 주는 것 같은데.
이쪽을 조금 당겨줘. 얘 너무 받침이 부족해? 어, 아니네.
아니, 괜찮은데? 든다.
응.
든다 또. 아빠가 살짝 들어줄게. 도와줄게.
와, 서로야.
우와.
오, 아이고, 그, <laughs> 아, 아, 짜짜짜짜.
아, 엄마 보여. 드니까 엄마가 보이네.
어이구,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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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르르르르르르르, 우르르르르.
아빠보단 엄마지? 히야.
어이구, 짜짜짜짜. 아이고, 아, 서로야. 아이고, 아, 참.
아, 역시 아빠보단 엄마지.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엄마는 강도가 참 부드럽다.
잘했어, 잘했어.
아빠는 지금 한 한참 더 시켰을 텐데.
어, 또 할 거야? 또 할 거야? 또 해, 또 해, 또 해.
역시 엄마야, 그지?
또 해. 또 해. 인형 주세요. 인형 주세요. 아, 또 해, 또 해, 또 해. 또, 또, 통통통통. 오, 요. 의지가 사라졌어. 아, 이야, 이야.
으야! 히야! <laughs> 힝.
<laughs> 응, 응, 응.
한 번 더 할까? 아빠가 여기 한 번만 더 들어줄까? 자, 팔 이렇게 제대로 잡고.
내가 엉덩이를 이렇게 잡아줘?
응.
눌러줘?
하나, 둘, 서로. 옳지, 옳지. 와.
아씨.
<laughs> 들 수 있어?
어.
에어. 힘들어요.
아, 지금 힘든가 보다.
됐어, 됐어. 쉬어, 쉬어.
아, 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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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어.
팔 펴, 팔 펴. 팔 펴줘, 살살.
발표 이렇게. 살살, 살살, 살살.
오, 발, 팔, 살 펴. 발 살살 이쪽도 피세요. 발 살살. 갑자기 일어나, <laughs> 일어났는데?
지금?
바둥바둥 하는데? 됐다.
어, 내가 얘를 세워줘야 되겠다. 음, 일어나자, 일어나자. 아.
엄마 혼자 못 일어난다.
응.
일어나줘.
와, 와.
엄마 일으켜줘야겠다. 엄마 탈출시켜주자.
도와주세요.
아빠가 엄마를 그냥 한 손으로 그냥 흑! 아.
음.
머리 추노됐어.
그대 머리?
아.
추노 때도 이뻐. 이쁜 추노. 브리티 추노.
아이고, 이쁜 우리 서로. 아이고. 아, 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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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라라라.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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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와. 와, 우리 서로 너무 잘했어요. 잘했어요. 눈, 코, 눈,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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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이, 거이, 거이. 눈, 거이. 아이, 잘했다. 아, 눈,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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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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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 헤헤헤. 아, 아. 잘했어, 잘했어. 쭈쭈쭈. 쭈쭈쭈쭈쭈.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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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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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아이, 몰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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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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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오. 아, 해. 아. 아. 서로 말하세요. 아. 에오에. 에오에오에. 에. <laughs> 굿모닝이야. 우리 서로 밤에 잘 잤어요? 오늘 아침 새벽에 해 뜨는 게 얼마나 이뻤는지 몰라. 오, 뭐 서로 재우고서 얼마나 저거 뭐 창문 보면서 행복했는데 우리 서로랑 행복한 시간 보내가지고 해보는 것도 너무 좋았다. 응? 우리 서로 코코코 잘, 잘, 잘 잤지?
코도 골아?
코코코코코코코 하고 잘 잤지? 응? 코는 안 골았다.
건방지게 벌써 코를 골아?
응, 고롱고롱 잤어. 고롱고롱 고롱고롱 잤어요.
아빠 정도는 돼야 코 고는 거지.
아, 아, 고롱고롱 잤지? 아, 잘 잤어, 잘 잤어. 엄마랑 옷 갈아입고 잤어요. 아, 아요. <laughs> 에요. 아, 아, 아,
에휴, 귀여워 그냥.
아, 아, 카메라다. 안녕 했어? 안녕, 안녕, 안녕. 큐큐큐큐.
넋을 잃었어. 카메라. 흑백 카메라. 너무 매력적이야. 너무 매력적이야. 너는 정말 아이 매력적이야. 큐큐큐큐. 크크크크크크. <laughs> 조근접샷? 아, 이거보다 허브 예쁜데. 아, 카메라에는 내 미모를 담을 수 없다.
할머니 할아버지 깜짝 놀래켜주기.
<laughs> 벙.
붕.
<laughs> 뿡. 뿡 했어?
슝.
뿡 했어요?
슝.
아. <laughs>
이만해요 우리 서로. 화면이 꽉 찼어요.
아. 어, 자기가 보이나 봐. 그 화면에 보이나 봐.
음.
빠밤. 빰빠밤.
우리 서로 이만해요.
봐, 놀래봐. 아. 히. 우와.
우와.
우와. 넌 뭐니? 카메라 넌 뭐니?
우와.
내 불주먹을 맛봐라.
서로 손은 이만해요.
바바바바바바바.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두두두두두두두두.
슈.
<laughs> 아이크. 두두두두두두두두두. 빵빵빵. 다다다다다. <laughs> 아, 큐. 서로 큐.
슈.
큐. <laughs> 큐.
슈.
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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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귀여워.
여기도 쏙 들어가. 아, 아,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주먹고기 먹는데요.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맛있죠?
의자.
의자? 의자? 내 손자? 손자인 건 또 아빠지. 아빠 손 먹어봐. 진짜 짜. 어때 어때? 어때 어때? 아빠 손 먹어봐. 짜짜짜. 아, 아, 꽃단장 꽃단장. <laughs> 서로 안녕. 여기 보세요. 찌찌찌찌찌찌. 어찌찌찌찌찌찌. 어찌찌찌찌.
헤헤.
하하. 어찌찌찌찌찌. 헤헤. 아, 아.
인사해 서로야. 다음에 또 봐요 하고.
인사. 끄덕끄덕.
다음에 또 봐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크크크. 안녕히 계세요.